혼공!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혼공을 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나타난 허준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열다섯 번째 시간, 아, 비교 구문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우리 왕기청 목표에서 했던 것을 조금 더 해석을 잘 하는 방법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t as 원급 as 이렇게 돼 있는데요. 원급이라는 것은 보통 우리 형용사, 뭐 친절한이라면 kind, 뭐 그리고 뭐 귀여운 cute 있죠, 그죠? 요거의 어떤 비교 형태급, 우리가 뭐 이알이나 R 붙이는 거 말고 원래 형태를 의미해요. 그래서 not as 원급 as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as as 원급 뭐 이렇게 비교하게 되면 그때는 이제 상대방이랑 나랑 거의 이제 비슷할 때예요. 근데 not as 원급 as니까 A랑 B랑 비슷하지 않다 이렇게 되는 거야. 볼게요. Not as hard as I thought 돼 있죠, 그죠? 그래서 그것은 돼 있어요. A가 그죠? As I thought. B랑 비교했을 때 요거 하지 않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것은 not as hard 돼 있습니다. As 무시하시고요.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생각하세요. It is not hard. 그것은 어렵지 않다 이렇게 돼 있죠. 어렵지 않다. 자, 뭐만큼 뒤에 거는 만큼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I thought 이게 B예요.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서로 비교했을 때 그죠? 어, 똑같은 똑같이 어렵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죠? 생각했던 것보다 어렵지 않았다 이렇게 됩니다. 자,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It is not as hard as I thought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없다 생각하라고 그랬죠. 그죠? 어렵지 않습니다. 뭐만큼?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죠? 이런 거 문장 한번 다음에 만나면 또 한번 해석을 잘 해보세요. 역시나 저희도 이제 독해 강의에서 이런 것들 나오면 또다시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As good as 됐죠. 그죠? 뭐만큼 뭐 좋은이란 뜻인데 뭐만큼 좋은. 그냥 간단해요. This car, 이 자동차는 as good. 자, 일단 앞에 없다고 생각하고요. 역시 똑같습니다. 요령은 as as는 good. 좋습니다. 이 차는 좋아요. 괜찮아요. 뭐만큼 as new. 새 것만큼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우리말로 하면 이 차는 새 것 같습니다. 이 중고차인데 어, 새 것만큼 좋습니다. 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As as 나왔을 때 앞에 as를 없다고 생각하면 훨씬 더 간단하고 두 번째 as를 뭐뭐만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죠? 세 번째, as many as 돼 있습니다. 역시나 이제 같은 요령으로 가볼까요? Many는 일단 기본적으로 많은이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He doesn't read as many books as you do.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는 돼 있죠. 그죠? Doesn't read. 읽지 않아요. 읽다 다음에는 을를 와야겠죠. 그죠?
그잖아요. 읽다 다음에는 as 앞에 거 없다고 생각하고 many books 그리고 여기 뒤엔 끊어야겠죠. 많은 책을 읽진 않습니다. 자, 뭐만큼? 너가 하는 것만큼 많은 책을 읽지 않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하다라고 했지만, 그쵸? 너가 책을 읽는 것만큼이란 거죠. 그죠? 그래서 읽다라는 어, read를 원래는 써야 되는데, 그쵸? 써야 되는데 어떻게 한 거야? 그냥 do, 너가 하는 것만큼이라고 나타낸 거죠. 굳이 반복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왜? 앞에? 그쵸? 바로 read 나왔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다시 또 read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read 이렇게 쓰는 거죠. 선생님, read 쓰면 안 되나요? 예? 예? 경찰 출동합니까? 예. Read 써도 돼요. 하지만 대부분 원어민들이 그냥 you do 이렇게 써버려요. 왜? 더 짧고 편하기 때문에. 네, 그런 거죠. 그래서 이렇게 you do 이렇게 어, 썼다라는 거. 그래서 너가 하는 것만큼, 읽는 것만큼 많은 책을 읽지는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as as 어때요? 계속 보고 있죠. 그죠? as as 간단하죠. 앞에 거는 없다고 생각하고 두 번째 거는 as는 뭐뭐만큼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 x times 이렇게 돼 있는데 이때는 times라는 게 붙으면 몇 배란 뜻이에요. time. 시간은 그죠? 원래는 셀 수가 없는데 몇 번이라고 하게 되면 그쵸? 이때는 횟수를 대게 되면 이렇게 s 복수가 붙을 수 있어요. 여러 번 이런 것처럼. 그래서 여기서는 몇 배, 몇 배라는 거예요. 몇 배. 자, 이것도 한번 쭉 보세요. The earth. 만약에 이게 four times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없다고 생각하면 없다고 생각하고 해볼게요. The earth is as large as the moon. 되겠죠. 여기까지 끊을게요. 그러면 지구는 달만큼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달만큼. 그잖아. 지구는 큰데 달만큼 크다. 딱 요랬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는 뭐예요? 지구가 요만하면 달도 요만한 거죠. 둘이 이제 아, 삐까 삐까 크게 비슷한 거, 그죠? 이게 쓰는 게 보통 원급 비교예요. 둘이 비슷할 때. 근데 여기 부정하게 되면 우리가 아까 맨 처음에 나왔던 것 it is not 어, 아, 뭐 not as hard as I thought 이런 것처럼 그래서 not을 붙이면 되는 건데 근데 실제로 어때? 지구가 커요. 네 배 정도. 네 배 정도 커요. 그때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요 문장에다가 뭘 붙이면 돼요? 배수사라고 그래요. 이제 배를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더 크다는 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About 대략, 숫자 앞에 about은 약, 대략이라는 뜻입니다. 지구는 약 four times 네 배 정도, 네 배 정도 as large 큽니다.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네 배 큽니다. 됐어요? 네 배 큽니다. 만큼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네 배 큽니다. 달하고 비교했을 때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때 as는 뭐만큼이라고 생각하면 좀 어색하죠. 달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때는 배를 나타낼 때는 이렇게 times가 있을 때는 뭐뭐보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좋죠? 달보다 네 배, 대략 네 배 정도 큽니다. 그죠? 어? diameter란 단어가 나왔는데, 어? diameter란 것은 지름이에요. 그죠? 지름에서 지름을 비교했을 때, 아, 이게 네 배 더 대략 큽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좋아요. 뭐 지워보겠습니다. 딱 보고 눈으로 봤을 때, 왜냐면 이게 독해가 안 될수록 짧게 짧게 보거든요. 단어 위주로. 그렇기 때문에 단어만 많이 외워서는 독해력이 늘 수가 없어요. 겁을 좀 두려움을 없애고 좀 시선을 멀리 두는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딱 눈에 이 정도 보세요. 그러면 뭐가 들어와요? Earth하고 four times가 일단 눈에 들어오죠. 그죠? 그리고 딱 large가 들어와요. 아, 지구가 일단 네 배 크구나. 요게 딱 먼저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the earth is about four times as large, 네 배 커요. As the moon. 달보다 네 배가 더 커요. 뭐를 비교했을 때? diameter, 그죠? 바로 지름을 비교했을 때 네 배 더 큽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그리고 about 뭐였어요? 숫자 앞에는 약, 대략 이렇게 되는 거죠. 대략 네 배 크더라. 그렇게 되고 나면 뭐야? 마지막 단계는 이런 것들을 가끔씩 한 문장씩 외울 필요도 있다는 거예요. The earth is 어떻게 돼요? About, 저 안 보고 있죠? 그죠? 안 보고 있어요. 앞에 뭐 없어요? Four times as large as the moon in diameter 되는 거죠. 잘했죠? 틀린 거 없죠? 그죠? 잘했어. 좋아요. 항상 살 떨려, 그죠? 내가 말하고도. 자, 그 다음에 not so much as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는 조금 약간 이제 어, 암기를 할 필요가 있어요. Not so much. A라기보다는 이제 B라는 의미죠. Not A as B에 어, 에 가깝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A라기보다는 B다. 그런 거 있죠. 그 저 사람은 바보라기보다는 천재다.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뉘앙스인 거예요. The smartphone, 스마트폰은 not so much a phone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뭐가 되겠어요? 여기가. 그쵸? A phone이 이제 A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as 다음에 B인 거죠. 이 두 개를 견주어 봤을 때, 그쵸? 바로 B에 가깝다는 거야. B에 가깝다. 스마트폰은 not so much a phone, so much 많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폰이라기보다는 어느 쪽에 가깝다? 그쵸? 컴퓨터, 컴퓨터다. 컴퓨터에 가깝다. 폰이라기보다는 컴퓨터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어, 이거는 우리가 일상 회화라든지 쓰기 할 때도 그죠? 괜찮죠. 괜찮은 문장이죠. The smartphone is not so much a phone as a computer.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읽어보시기도 하고 영어로, 그리고 속으로 바로 해석해보는 연습도 계속 하세요. 자꾸 이제 단어 by 단어를 이렇게 하다 보면 실력이 절대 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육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비교급 than 나왔습니다. 비교급 than. 요거는 이제 비교급의 가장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than 여기 나왔네요. than은 뭐뭐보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보통 앞에 비교급이 나와요. 얘보다 더 뭐뭐하다 뜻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앞에 더 뭐뭐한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고, 이 더 뭐뭐한을 우리 보통 비교급이라고 그러죠. 비교급으로 이제 비교를 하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바로 볼게요. They, 그들은 are becoming, 되고 있는 중이다. 그죠? 그죠? 어떤 상태가 되고 있어요? 뒤에 상태 나와야 돼요. Popular. 더 popular. 인기 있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더 인기 있, 에이, 더 인기 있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한국말 더 어려워. 예. 자, 뭐보다? They were. 그들이 were 과거죠. 과거에 뭔가 생각됐어요. Popular. 인기 있었던 거죠. 그죠? 과거에 인기 있었던 것보다 더 인기 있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예전에 그랬던 것보다 더 인기 있어지고 있다. 그래서 비교급은 핵심이 그거예요. 보통 뒤에 비교하는 대상이 나는 그보다 키가 더 크다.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게 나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문장 형태가 나올 때가 쌤 볼 때는 가장 어떻게 보면 핵심이에요. 그렇죠? 그들이 인기 있었던 거죠. 아, 뒤에 popular가 있, 있구나. 앞에 나와 있으니까. 인기를 가지고 비교하는 거잖아요. 예전하고 비교했을 때보다 더 인기가 지고 있어, 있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뭐가 생략됐는지를 여러분들 잘 이렇게 추측해 보는 게 가장 좋은 공부 방법입니다. 여기서 이제 실력이 많이 갈려요. 그래서 예전보다, 예전보다 더 인기가 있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좋습니다. Rather than 나왔습니다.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이라는 뜻이에요. 뭐뭐라기보다는. 그래서 바로 해볼게요. He is cute rather than handsome 돼 있습니다. 아, 아, 저를 이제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네. He is cute. 그는 이제 귀엽다. 귀엽다. 뭐라기보다는 잘생겼다기보다는 지금 끄덕끄덕 하는 분들이 있는데 얼굴 봐놨어? 어, 얼굴 봐놨어? 잘생겼다기보다는 he is cute. 어, 귀엽, 귀엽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좋아요. 귀엽다고 말하자마자 강의가 끝날 때가 됐어요. <laughs> 질문 있으시거나 좀 더 궁금한 것들은 서로서로 이렇게 공부를 하세요. 우리 혼공에 들어와서 함께 함공 해보도록 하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혼공!